브라이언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라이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골프도 배우고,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예.
살짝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자세를? 살짝만.
잘못됐다, 잘못됐어. 잘못됐어.
잘못됐대.
What you know about that? What you know about that?
잘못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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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뭔가가 크게 잘못됐대요.
많이 잘못됐대.
크게 잘못했어.
네네.
잘못됐어요.
잘못됐어요.
많이 잘못했어요.
그래서 누군가를 나를 도와주고 케어해줄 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케어가 잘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쉽지 않아요.
오늘 뭐 유행어인가요? 쉽지 않아요. 어떻습니까, 우리?
해봐야죠. 케어 해봐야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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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을 봤다.
전화줘.
전화줘. 아, 이분 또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너무나 멋진 남자입니다. 지난번에 러브샷 방문하고 많은 또 프로님들이 이분의 매력에 저도 그 방송 나고 주변에서 전화 많이 받았습니다.
진짜로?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셰프 오스틴 강입니다.
아,
사실 이제 전에 2등 했으니까 오늘은 무조건 1등 해야 돼요. 네, 그래서 같이 이기고 싶으면은 저같이 하면은 좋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함께 골프를 치고 싶은 프로님이 계십니까?
이분 같이 치면 좋겠어요.
곽예빈 프로님?
뭐 시작부터 그렇게.
아니 원래 LA 친구들이 저래?
몰라요.
바로 그냥 이거.
나 LA에서 태어났지 뉴저지를 바로 갔어.
아, 또 이꼴저꼴 보기 싫어서 간 거야?
좀 더 좀 가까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매력을 좀 알아보는 시간. 두근두근 매력 어필 타임.
엑스맨이요?
누구부터 갑니까?
우리 박교희 프로님 먼저 오실까요?
우리 박교희 프로님은 운동을 워낙 좋아해서 오늘 나의 체력을 한번 보여주겠다.
아까 제가 업을 수 있다 했잖아요. MC 붐 업고 스쿼트.
아, 스쿼트.
저를 업고요. 오.
붐 업고 싶어요?
아, 그건 아닌데.
그렇죠. 그렇지.
얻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하셨어요.
우리 남자 네 분 중에 한 분을 좀 선택하는 거 어떨까요?
그래도 공에 떨고 계신 허경환. 공에 떨고 계신 허경환.
시작됐다, 시작됐어. 시작됐어.
와우.
자, 지금 몸을 풀고 있습니다. 우리 그 박교희 프로님이 한 몇 개 정도 가능합니까?
한 뭐 많으면 10개?
10개?
대여섯 개? 10개?
와우.
준비. 시.
엎어요, 빨리.
민망한데.
엎어요, 빨리.
왜 민망해?
진짜 무거워.
왜 민망해?
진짜 무거워.
자, 갑니다.
와, 대박.
오, 진짜 스쿼트를 하고 있잖아.
네. 다섯.
집까지 가죠. 집까지. 나 취했어.
여섯.
집까지. 오빠 집까지.
일곱.
아, 시끄러워.
여덟.
네가 먹였잖아. 네가 먹여놓고 책임져.
아홉.
2, 4, 7, 8.
와. 열. 와.
집까지 책임지네.
와, 너무 잘한다.
와우.
저는 잘 잔 걸로.